<clears throat> 그 희도이 형님 말씀하고 또 종규 형님 말씀, 그리고 이제 치현 형님 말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들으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확충을 위한 공동체, 이게 본질인데, 그 이제 어떤 이단과 또 하나님 나라의 확충 관련해서 이제 어떤 자매는 이제 제 직업 때문에 네이버나 뭐 다음이나 이런 인터넷 상에 이제 이단 시비가 있고 이제 그게 또 인터넷 상으로 이제 올려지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좀 법적으로 좀 대응을 하자는 그 제의를 저한테도 하고, 또 어떤 형님은 이제 그 이단 시비 때문에 그 복음 전하는데 이제 방해가 되니까 그 영화 너가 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또 제의를 받은 바가 있고 이래요. 근데 이제 조심스럽고 또 한편 그 적답을 제가 못했습니다. 못한 이유가 우선은 목사님한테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없고, 또 아까 지영님 말씀처럼 그 이 송사라는 게 이제 어떤 형태의 것이든 송사가 되면 본질을 잊어버려요. 그 싸움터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 싸움장이 되면, 송사가 되면 거기서 남는 게 뭐냐면 이겨야 된다는 것밖에 안 남기 때문에 본질은 어디 간데 없어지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힘을 동원해서도 그 소송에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목적하는 복음 전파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쪽으로 흘러가요. 네. 그렇기도 하고, 제가 그럼 왜 이 교회에 와 있는가 그렇게 깊이 생각을 해볼 때 이제 해답은 이제 그리스도와 교회를 본 거거든요. 그 인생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한 분을 봤어요. 그 사람 못 봐서 나 이 교회에 못 왔죠. 그리고 아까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과 종교 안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연합을 제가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통일하다 싶어요. 다른 사람들도 복음 전파의 길이 되는 거는 그 사람이 갈구하고 찾고자 하는 인생의 정체성이 우리로 인해서 보여지면 세상에 없는 그 사랑방에서도 어떤 형제가 뭐라고 자꾸 이제 토를 달고 있는 것도 그 인생을 못 봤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우리는 봤단 말이에요. 되는 사람을 봤어요. 뭐 기능적으로 능력으로 되는 사람을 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볼 때 형상으로 너무너무 온전하다고 칭함을 받는 위치를 점한 사람을 봤기 때문에 그 시각에서 우리는 사람에 대해서 자타에 대해서 우리가 희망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연합을 봤어요. 야, 우리가 정말 복음 전파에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다 신학적으로 알 수는 없잖아요. 그 일선에서 예를 들면 각자 처소에서 그 삶을 살아내는 것 이외에 뭐 어떤 다른 방법을 우리가 도모하면, 그래서 저는 오늘 얘기를 들으면서 종규 형님이나 아, 저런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따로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위안도 되고 아멘도 되고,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저는 그 묻힐 수 없는 위치에 있잖아요. 다 드러나 있잖아요. 저는 어떤 곳에 직장에 있든지 간에 저는 대구교회 다니는 걸 선포를 합니다. 다 선포를 합니다. 같이 데리고 있는 배석이나 법원장님이나 지난번에도 교회에서 간증했다시피 헌법재판관으로 가는데 제가 선물을 목사님 CD로 했습니다. 난 비교할 수 없는 진실한 인생을 내가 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 예를 들면 이제 제가 포항지원장으로 했잖아요. 거기서도 공개합니다. 내 정체는 이렇다. 강사로 초병 아줌마 모임들이 있었는데 거기 가서도 말씀하다가 중간쯤에 제 정체를 밝히겠습니다 하고 내 예수 때문에 여기 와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서 어느 자리에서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죽고 다시 사는 그 인생을 내가 봤노라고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한편으로 누군가가 나를 들어서 우리 교회 식구들이 너 어느 교회 다녀? 이럴 때 우선 이 보이는 게 쉬우니까 이영화라는 형제가 다니는 교회 다닌다. 이럴 때 도움이 됐으면, 그럴 때 예를 들면 쉽잖아요, 당장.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이영화 법원에 뭐 어디 있다고 그러던데 그 양반은 왜 그 교회에 다녀? 그러면 할 말도 생기고 나도 할 말 생겨요. 그것이 그렇게 선포하는 게 나 십자가에 제한받는 거예요. 나 이 삶을 그냥 법원만 다니는 게 아니고, 야, 내가 최일선이구나. 최일선, 난 늘 그런 심정이에요. 최일선에서 주목받는 위치에 있으면서 왜 너 그 교회 다니냐. 그럴 때 할 말이 생기는. 그래서 저는 물론 모세가 왕자의 길을 살았잖아요. 진짜 왕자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왕자지만 왕자의 길을 살았어도 거기서 습득한 걸로 그대로 하나님께 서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까 얘기했던 자매나 또 저 멀리서 어느 형님이 간곡하게 저한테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걸 타결해야 되니까 뭐 하여튼 동원해가 돈을 들여서라도 한국의 최고 가는 변호사를 들이라도 그 네이버하고 싸우자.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걸 제가 듣고 그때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아직까지 대답 안 했거든요. 아닌데 지금 그에 대한 대답이 오늘 세 번 말씀을 어제 하고 이렇게 들으면서 저도 이제 이렇게 마음을 표현을 하는데 그런 방법은 아무 소용이 없고, 자, 인터넷상으로 뜨는 문제는 준재형이 담당하듯이 저렇게 하면 되고, 자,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은 자기가 있는 위치에서 아, 저 사람 보니까 이단 아니더라. 그 수밖에 없다. <laughs> 인터넷상으로 광폭하게 퍼지는 거는 그렇게 또 방법이 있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본질, 그 그리스도 교회라는 본질, 그래서 내가 바람막이 되고 싶은 마음이 늘 있어요. 늘, 야, 너 어디 다니냐? 이영화 그 양반 다니는데 다니다. 교회도 그래요. 교회하고 저하고 관계 그래요. 법원에서 교회 보고는, 야, 너 이영화 판사 다니는 교회 다니냐? 이래요. <laughs> 그럼 그렇다고 하면 말 안 해요. <laughs> 예, 말 안 해요. 그게 우리 삶으로 전파될 수밖에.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뭐 말만 본질이 하고 뭐 내용 없더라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의 생명의 본질을 따라서 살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와 본질을 뚜렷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가 이틀 전에 배가 고파서 이제 산골짜기로 들어갔는데 얼음 등골을 발견을 했어요. 얼음이라는 열매를 모르시는 분도 이제 몇 분 계실 줄 아는데 새들이 하도 이제 노래를 부르고 모여 있길래 거기에 들어갔더니만 얼음 등골에 얼음 열매를 수십 송이를 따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새들이 조금 먹었는 것은 아주 달고 맛있었는데 좀 덜 익었는 거는 이제 뜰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게 와닿았던 게, 아, 이 꼴짜기 안에
없는 어떤 것이라 하게 되면 아마 또 지루한 것을 반복해서 얘기했었을 건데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은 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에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 안에 확실하고 분명한 죽고 부활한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만 하다면 결국 구약시대 때는 그 히브리어라는 그런 언어 수단을 통해서 당신의 생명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분배하셨던 것처럼 희랍시대 때는 희랍어라는 그 방법과 수단을 통해서 그 당신의 일을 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이 있고 그리고 또 그 예측하기 불가능한 그런 어려운 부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런 걸 이렇게 그 대할 때마다 내 속에 있는 생명이 어떠한 생명인데 작은 씨앗 하나가 땅에 뿌려지게 되면 그 발아할 때 자기 그 무게보다 수백 배, 수천 배 되는 그 땅을 뚫고 나오고 그리고 그 바위를 들추고 나온다 하지요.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생명의 실제다 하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치현이 형제를 볼 때마다 아, 저렇구나 하는 것을 이렇게 이제 경험하고 맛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 50대 이제 중반에 우리가 이제 접어드는데 이제는 내가 교회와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무엇을 더 허비하고 그리고 무엇을 더 온전하게 그 분배해야 될 것이 무엇이 남아있나, 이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계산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태어날 때도 그렇고 주님께로 부름받을 때 뭐가 있었어요? 나는 생각해 보게 되면 불알 두 쪽밖에 없었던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제가 사는 곳도 무엇이 남겠나 하게 되면 저는 교회밖에 남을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주님이 그런 삶을 사셨고 또 우리가 그 길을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렇게밖에 살 수 없는 그 독생자로 우리들이 다 이렇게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철저하게 주님에게 돌려드려야 될 것을 확실하게 돌려드리고, 그리고 주님이 부르실 때는 언제든지 그 빈 주머니로 빈 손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그 계산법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을 그 교회의 그 흐름을 보고 또 우리 형제 자매들의 변화를 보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내가 애들하고 그 사는 사이에 중심부가 이렇게 아름답게 변화될 줄은 저는 예상을 못했었어요. 그런데 우리 속에 있는 편만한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형제 자매들을 이렇게 변화시켰구나. 중심부를 중심부 되게, 그리고 장년부를 장년부 되게, 그리고 양생와 양문회를 양생애와 양문회 되게 하신 영원한 그리스도의 생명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